아요가 시집인데 비밀번호 알려줘서 내가 왔거든. 주인이 없는 집에서 문 열고 들어올라니까 좀 낯서네. 아유 아유 아유, 나 주인 없는데 집 좀 둘러봐도 될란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유, 이거 또 어디고? 이거는 어디서 자고 먹는지 모르겠네. 아이고, 냉장고. 아니, 뭐가 많네. 그래도 집에서 뭐 밥을 해먹는가 봐. 아유, 뭐 양념 다 있네. 뭐 해먹네. 뭐가 많아 요 집에. 라면이 잔뜩 있구만. 씨가 내가 요리를 좀 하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자주 못하니까 스케줄상으로. 그래서 내가 오늘은 특별히
보일러가 여기 있습니다, 고객님. 가스
예? 보여주요? 라면 좋아하는 사람 굉장히 많지요. 라면으로 할 수 있는 거를 내가 간단하게 해줄라 그러거든. 해줄라 그러거든. 누구 왔나? 그, 그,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내가 일단은, 예, 일단 들어와서 미안.
오셨다는 얘기 들었는데 원래 이렇게 빈집도 터세요?
예. 아니, 털다니요.
네네네.
너무 바쁘셔갖고 시간이 안 맞아서 먼저 잠깐 들어오겠다 한 거지.
네네네네.
어찌됐건 간에 제가 오늘 은희 씨 집에 왔어요.
네네. 아, 우리 저희 집에 처음 오시나요?
아니, 저는 처음 보죠.
아, 그렇죠.
<laughs> 저는 처음 보죠. 문을 여니까 뭐 도둑 들었습니까?
아, 왜요? <laughs> 예, 여기 캠핑방 지금 이사 가려고.
엉망이네. 아, 이 짐 때문에.
집을 저 근데 안경만 하나 끼고 와도 됩니까?
네. 예, 주름이 너무 심해요.
네네. <laughs>
나도 보는 내가 짠해서 말을 못하겠어요. 일을 너무 많이 하더라, 요새 보니까.
네, 많이 해요.
잠은 자고 댕깁니까?
아, 잠은 잘 잡니다. 다행히.
봤다, 계속 자고 댕기는 거. <laughs> 생활이 안 되던데. 오늘 뭐뭐 해줄 건지 알려줄 거예요.
네네네.
불닭 면땅하고 놀라지 마이소. 라면 겨자 냉채, 그리고 또 육개장 라면. 요리스럽게 먹을 수 있게 내가 해주려고 그러거든요. 네. 불닭 면땅이라고 들어봤어요.
불닭볶음으로 하는 라면땅 같은 건가요?
그렇게 재미없게 하면 어떡해요.
<laughs>
라면땅은 많이 들어봤지만 불닭면땅은 처음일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로 왜 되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라면땅은 좀 달콤하고 그냥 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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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죄송한데 죄송한데 멘트가 너무 길어요.
미안해요.
내가 얘로 하고 예 아니요만 얘기하세요.
인지충이나 알았어. 오케이. 아이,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는 토크만 하면 하루 종일 걸린다.
오케이.
부슈세요. 자, 이제 멸치하고 견과류. 딸내미 아들내미가 좀 건강하게 먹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내가 멸치랑 견과류를 좀 넣어볼 거거든요. 이 수분을 좀 날려줘야 돼. 그럼 고소해지거든. 바삭해지고. 아무 견과류. 와가지고 요리만 해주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휴, 참 손이 말라가지고.
저 근데 혼잣말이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그 이거 좀 까가지고 스프랑 좀 분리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네.
이 다음에 생라면을 부시고 볶을 거예요. 따로 볶으면 좋겠지만 귀찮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그럼 요것도 그냥 넣으실 거죠? 이거, 이건 안 넣나요?
이거를 뜯으면 어떡합니까? 오늘 저녁에 동미 반찬 해주려고 내가 내
분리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분리를 해지 까달라고 얘기는 안 했잖아요.
아, 이것도 까지 마요, 그럼?
그걸 까야 돼요.
아, 이거 까요?
어, 시키는 것만 하이소.
아, 선, 선생님 좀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어떻게 더 자세하게 얘기합니까? 이렇게 나대는데. 여기 넣고 섞어줄 거예요. 소스 넣습니다. 물엿을 이렇게 넣을 거야. 사실 직원들 오고 이러면 별미로 해미라고 내가 주는 거지.
진짜 엄청난 술안주 될 것 같은 느낌. 만들어 놓으면 계속 손 가는 집어먹는 말이 좋아 술안주지 계속 먹게 되는 간식.
멘트가 너무 많아요. 적당히 해야지. 불닭면땅! 아니 사실 내가 틈틈이 지금 재료를 손질하고 있어. 매니저를 좀 시켰어. 너무 노는 것 같아서. 자, 이번에는 라면 겨자냉채. 근데 여기서는 수육이 필요해. 그렇게 어려운 거는 난 할 줄 몰라요 이러면 무서워하지 말아요. 이건 진짜로 나는 요알못이다. 난 요리를 더럽게 못해요. 난 할 수도 없고요. 두려워요 하는 기침 마음껏 하이소.
<laughs> 아니, 미안합니다. 말씀하세요, 어머니.
여기 이 집에 이게 있더라고. 음식 이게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내가 캠핑 갈 때 사, 먹으려고 사놓은 것 같은데 이걸로 통삼겹 수육을 할 기라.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게 왜 어떻게 해서 라면 요리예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라면 스프가 수육에 들어간다. 자, 일단은 이런 거 요즘에 다이소 이런 데 가면 다 있거든요. 네. 이런 거에 양파를 깔아줘요. 이렇게. 이제 지금부터 긴장할 거예요. 요, 요 알못들은. 하지만 긴장할 필요 없어요. 자, 수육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스프로 간을 해줄 겁니다, 송은이 씨. 이 발, 발라줄 기라, 이렇게.
완전 말 된다. 바비큐 시즌이랑 사실 빛깔 똑같아요.
그 다음에 야를 또 뒤집어. 또 발라준다. 나 떨린다, 연예인 옆에 있어서.
특급 연예인 보니까 떨리세요?
특급은 아니잖아요. <laughs> 그지만 사실 내 마음속에 특급은 송은이 씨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 개그 뭐 좋아하세요?
개그를 했어요? <laughs> 거의 다 했어요. 지방이 위로 올라가게끔 이렇게 딱 놔주시면 돼. 왜냐면 이게 지방이 이렇게 녹으면서 그렇게 싹 이게 코팅이 되게끔.
아, 오.
내 생각이야 그냥. 몰라.
아니, 근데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방이 녹아내린다.
그래 그래.
어, 그래서 싹 그 살코기 부분도 이게 약간 촉촉하게 적셔준다.
예. 멘트가 너무 많아요. 자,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십오 분.
전자레인지 십오 분.
예.
네.
돌려놓고요. 이제 재료 손질할게요. 손 조심하시고요.
보니까 우리 직원들 집에 가서 밥 해주셨잖아요.
예.
다 해주실 건데 계속 투덜대시더라고요. <laughs>
그래 안 하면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우라같이 밀어가지고. 어.
봉선이랑도 비슷하시네요.
봉선이가 그래요.
봉선이랑 여기서 테니스 하는데 자기가 실수해놓고 아씨! 막 이러거든요. 막 욕을 막 해요, 코트에서. 그래서 몇 번 감독님한테 경고를 받았어요.
이렇게 사람 없는 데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자, 이제 라면을 삶아줄 건데요. 수육할 때 그 시즈닝 한다고 스프를 짰잖아요. 그 면을 활용하는 기라. 자, 야를 삶아주는 기라. 아까 그 면이에요. 면이 너무 부족하고요. 사람이 많아서 내가 두 개를 삶아요. 면이 찰, 찰기가 있네. 자, 이제 소스를 만들 거예요. 연겨자, 설탕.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겨자랑 설탕이랑 같이 섞어줘야 돼. 식초, 간장, 참기름 반 스푼 요 정도만 있으면 끝이에요. 좀, 좀 비벼주시겠어요?
네, 비빌게요.
예. 전화 오네.
아, 전화예요?
동미 아버지,
뭐래요?
나 들킨 것 같아.
뭐를요?
노름한 거를. <laughs> 큰 접시 있습니까?
캠핑 접시 있어요.
집살림보다 캠핑 살림이 더 좋네요. 이게 얼마입니까? 경자씨 납니까?
몰라.
캠핑이 왜 꽤 비싸던데.
넘어가. 씨발 넘어가 빨리.
보세요. 얼마 쉽습니까? 이거대로 해가지고 월남쌈 싸먹어도 됩니다, 여러분.
어, 진짜.
어. 이 양파는 사실 찬물에 살짝만 담가놨다가 다시 빼보면 매운기가 싹 날아가면서 단맛이 좀 많이 남아서 더 맛있거든요. 참고하이소. 네, 이렇게 넣지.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넣지.
오, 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라면 겨자 냉채 박수! <laughs>
와. 자, 꺼낼게요.
예. 자, 여러분 십오 분밖에 안 돌렸어요. 십오 분. 아, 너무 잘 익었습니다. 통삼겹수육! 나는 이거 이 겨자를 비벼볼게요.
아까 그거 다
뭐 드릴까요? 뭐 드릴까요? 채소 남은 거?
아니 이거 겨자 남은 거 버렸습니까?
네.
그걸 왜 버렸습니까?
설거지 하려고요.
그건 일부러 먹기 직전에 더 뿌리려고 놔둔 건데 다시 다시 만들면 되죠.
거기 없어요?
예.
거기 원래 있어야 되는데 밑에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laughs> 이거 넣어, 넣어놓으려고요.
뭡니까? <laughs> 걸거죠. 한번 드셔보이소.
예, 예, 예.
예.
아, 요거를 먼저 좀 먹어보고 싶어요.
예, 냉, 냉채 좀
음.
어떻습니까?
어머니 이런 말씀 어쩔지 모르겠지만 너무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네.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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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에 냉장고 털기 할 때 채소만 딱 좀 씹으면 해먹으면 진짜 딱이겠어요.
응, 응. 응. 소스 만들 때 소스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이렇게 설명 안 해줘요?
음, 음, 음.
나 따라해보고 싶은데 그 부분이 늘 헷갈려.
음. 나는 늘 헷갈려. <laughs> 더보기란에 다 적혀져 있어.
어우.
맛이 없을 수가.
음.
라면 스프 맛 일도 안 나.
진짜.
응.
수육을 할 때는 뭐 냄새를 빼느라고 뭐 이걸 한다 저걸 한다 하는데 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응. 응.
진짜 맛있어요. 거짓말 아니야. 아, 매워. 이제 매워.
계속 손이 가지요.
네. 너무 맛있네요.
은희 씨.
네.
나 이제 집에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냉채도 먹고 라면땅도 먹고 수육도 먹었지만 사실 뭔가 허전해.
네. 네.
국물이 있어야 돼.
그럼 라면을 하나 끓여 먹을까요?
내가 그냥 라면을 끓이면 뭐 내 가고 나서 혼자 끓인 물라 하지.
네.
여러분, 이 육개장 라면으로 진짜 육개장 맛이 나는 육개장 라면을 끓여볼 거예요.
사실 육개장 라면은 육개장 맛이 난다라고 하...
멘트가 너무 많아요. 어차피. 자, 일단은 파기름과 고추기름을 넣을 거예요. 벌써 맛있어 보이죠? 벌써? 한 열 캔은 넣을 거예요. 중요한 팁이 라면 스프를 함께 넣어서 볶습니다.
어, 오!
국물 국물 보이죠?
비주얼 짱이다.
자, 육개장 라면 넣습니다.
네.
이 집에 당면이 없기 때문에 내가 컵누들을 갖고 왔어요. 당면은 먼저 넣어서 끓이는데 컵누들은 라면 끓이고 나서 넣어야 돼. 또 컵라면 용도여서 더 빨리 익어. 반쯤 익었다. 이거 넣습니다. 육개장 라면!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먹긴요? 그냥 먹지요. 한번 먹어보이세요.
네. 네네. 어, 냄새가 육개장 냄새예요. 음, 음, 요리네, 요리, 요리, 요리.
음, 지난 주말에 엄마가 보내준 고사리 나물이랑 고사리
아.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캠핑장에서 반드시 해먹을 것 같은 요리.
음. 진짜 맛있어.
그리고 라면이 불은 것 같지만 왜 맛이 안 불어 있죠?
예?
비주얼은 불 것 같은 느낌인데 먹으면 그냥 이게 막 불어서 이런 게 아닌 느낌.
예.
야, 나 이렇게, 이렇게 구걸 못했나? 응.
우리 어느 집에 캠핑 가서 힐링할 때 이렇게 맛있고 간편한 음식 만들어 먹으면서 조절해가면서 일하이소.
음. 네, 어머니 덕분에 라면 요리 잘 배웁니다.
인상은 왜 이렇게 맛있습니까?
잡혀 있어요, 주름이.
아, 그렇습니까. 보톡스 맞아야 되는데 난 내성이 생겨갖고 이제 독일제 맞아야 돼요. 난 이제 갑니다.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네.
송 대표님, 나 가볼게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 어머니 드릴 건 없고 집에 가서 떡볶이나 <laughs> 드세요.
예. 아이고!
아, 이거다. 이거 신라의 닭발. 이게 얼려져 있는데 이게 술이에요. 어머니 다 가져가세요.
아유, 아니요. 그렇게 많이 갖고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아, 어머니.
우리는 내 갈게요.
아니, 어머니 이거 가져가, 가져가.
나 오줌 마려워. 진짜 오줌 마려워.
싸, 싸세요.